럭키 세븐이라는. 안녕하세요, 유튜브계 럭키 세븐입니다. 저번에 고기만 굽다 석탄만 지질이 많이 캐고 끝나는 그런 엔딩 영상이었는데요. 오늘은 기필코 철을 구하고 말겠습니다. 잠을 자야죠. 빰빰빰빰빰빰빰빰빰. 저 동굴 왠지 예감이 좋아. 빰빠바바바바바바. 아, 뭐야 진짜. 아. 저기 괜찮은데? 이거는 노트북으로 하는 마인크래프트예요. 버전이 1.8.8. 증거를 보시면 188 맞죠? 저거 다시 됐다. 어, 깜짝이야. 아, 진짜. 아, 깜짝이야. 아, 진짜 또 석탄이야. 석탄 너 이제 필요 없어. 너 그만 나와. 이 석탄이 너의 것이냐? 아니요. 그럼 이 철이 너의 것입니까? 아니, 너의 것입니까? 너의 것, 아, 몰라. 너의 것이냐? 이 철이 제 것입니다. 철을 내놓아! 철! 철 내놓으라고! 야, 철 렉이 걸리네. 아, 우선 철이라도 내놔. 렉 걸리든 말든 상관없으니까. 아, 철 내놔. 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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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. 아, 철, 철. 게임, 뭐. 아, 진짜.
재미있고 훌륭한 얘기. 못 봤을 거야. 아, 진짜 철이 하도 안 나와요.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 응? 아, 왜 이게 안 나오니, 이렇게. 갑바, 신발, 모자, 바지, 바지, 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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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. <clears throat> 몰라, 몰라. 뭐 모를 거야? 하하하하. 완전 범죄 성공. 완전 범죄가 아니구나. 안녕, 잘 가. 돌들아, 잘 가. 가지마. 행복하지 않았어. 뱀뱀뱀뱀뱀뱀뱀 뱀뱀뱀. 야! 아, 나 진짜 겁나 못한다. 겁나 못하는 것 같아. 아니, 왜 한 칸 점프도 난 못하냐고, 이 바보야. 빰바람 빰바람 바람 미래. 이건 누구나 하는 건데. 이건 누구나 할 건 누구나 하는 건데. 아, 진짜 저런 바보 씨. 아, 짜증나네. 마인크래프트 접을까? 아, 짱나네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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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아, 이게 어둡구나. 죄송합니다. 어휴, 좀 밝혀야겠다. 어두운데 지금 제 걸로만 봐서 죄송합니다. 본격적으로 다이아를 캐러 가볼까? 다시 다 깊은 그만, 다시 다 유리수.
두두두두두두 옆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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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으로. 자, 요런 건 기술 필요한 거 아니에요. 그냥 옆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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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으로만 잘 하시면 됩니다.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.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. 얘는 그냥 이렇게 했고 마우스 이렇게 터치만 하면 입혀져요. 이거 어떻게 입지? 그런데 해보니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옆. 여기서부터 파고 갑시다. Y 63이요? 도, 도, 솔, 솔, 랄, 라, 솔, 파, 파. Y11까지 가죠. 뿅. 뇨뇨뇨뇨뇨뇨뇨뇨뇨뇨. 뇨뇨뇨뇨뇨뇨뇨뇨뇨. 뇨뇨뇨. 뇨뇨뇨뇨뇨뇨뇨뇨뇨. 뇨뇨뇨뇨뇨뇨뇨뇨뇨. 으짜짜 다 왔다. Y11까지 왔습니다. 자, 두 번째 여기 Y11까지 왔죠. 자, 본격적으로 광질 스타트. 저거 철 아니야? 랄랄랄. Y11. 자, 저번에 Y14 쪽에서 다이아를 발견했는데 11로 가죠. 오, 영암 있었네. 영암이 있었네. 용암 소리 나는데. 살살. 자, 2편 뿅!